우리는 눈을 통해 세상을 봅니다. 사물을 볼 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망막. 망막은 눈을 통해 들어온 시각 정보를 전기 신호로 바꿔 뇌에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최근 고령 인구의 증가로 칠십 대 이상 노년층 다섯 명 중 한 명꼴로 빈번하게 발생하는 질환이 있습니다. 바로 망막 변성입니다. 망막 변성은 빛에 반응하는 광수용체 세포를 파괴하여 시력을 잃게 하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인공 망막 장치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마이크로 전극을 망막 표면에 이식하는 방법입니다. 광수용체 세포들로부터 신경 신호를 전달받아 뇌로 시각 정보를 보내는 세포들은 살아있기 때문에 마이크로 전극이 전기적으로 자극하면 인공 시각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키스트에서는 고해상도 인공 시각을 위해 고밀도 삼 차원 전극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보다 자연스러운 신경신호 형성과 선명한 명암 표현 방법, 또한 개인의 질병 진행 정도에 따른 맞춤형 자극법 개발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현된 인공시각 기술은 어, 지글거리는 흑백 텔레비전보다도 못한 수준입니다. 어, 그렇지만 시각장애인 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는 어, 지팡이나 안내견 또는 보호자 없이도 외부를 독립적으로 보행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인공시각 구현이 꼭 필요합니다. 앞으로 흑백 인공시각을 칼라 인공시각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